안녕하세요. 거제농사달인입니다. 지금 봄동배추인데, 봄동배추는 원래 이렇게 납작한데 저희들은 오막하게 이렇게 키웁니다. 키는 이유는 겨울에 이제 먹는 방법이 틀립니다. 이것은 싸서도 먹고, 그리고 살짝 뒤쳐서도 먹고, 이렇게 오므라게 있죠. 이 뽀짝뽀짝하게 심으면 이렇게 오므라게 해갖고 속이 잘 차요. 이렇게 예쁘게. 그러면 이것을 살짝 뜨신 물에 살짝 데쳐 갖고 싸 먹어도 되고, 생으로 해서 쌈 싸 먹어도 되고, 모든 겉절이 해 먹어도 되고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여러분들이 봄동배추를 두 가지로 심어도 됩니다. 한 여기 한 3평, 4평 정도 해가지고 심어 갖고, 이렇게 봄동배추가 상당히 강하거든요. 겨울에도 엔간한 눈이 와도 별로 안 죽어요. 그래갖고 한 개씩 잘라가지고 여러분들 먹고 싶을 때 이렇게 한 개씩 먹으면 됩니다. 그러면 봄동배추가 납작해 갖고 노란데, 그러면 이것이 지금 어떻게 컸는가 한번 봐봅시다. 자, 봄동배추 한 개 잘라왔습니다. 잘라와가지고 다 이렇게 잘라왔어요. 한번 쪼개 보겠습니다. 얼마나 알이 들었는가, 다 알이 널널하게 다 잘 찼죠. 이렇게 알이 다 찼습니다. 이렇게 다 알이 잘 찼습니다. 예쁘게 이렇게 알이 다 찼거든요. 여기도 알이 잘 찼죠. 이게 이런 것들을 봄동배추를 두 가지로 납작하게 한 것보다 이렇게 뽀짝뽀짝 심으면 이렇게 오막하게 나오거든요. 여러분들도 지혜롭게 이렇게 심으면 이래가지고 좋지요. 예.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들 살짝 데쳐갖고 먹어도 되고, 그리고 겉절이 해 먹어도 되고, 또 김치 담아 먹어도 되고, 여러 용도로 먹을 수가 있어요. 봄동배추를 납작하게 이렇게 크게 심은 것보다 저희들은 항상 봄동배추를 이렇게, 예, 이렇게 딸막딸막딸막하게 심으면 지그들끼리 알아서 감아 들어갑니다. 감아 들어가면 한 12월 중순이나 12월 말까지, 1월까지 이것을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거 배추는 상당히 강한 배추입니다. 여러분들도 항상 봄동 배추를 심을 때 납작하게 심은 것보다, 납작하게 심으면 자리만 많이 잡고 그런 것보다 이렇게 심으면 훨씬 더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봄동 배추 맛있게 먹는 방법, 이렇게 알배추를 해갖고 먹으면 참 맛있습니다. 자그마하니 참 예쁘지요? 네, 봄동배추 여러분들도 이렇게 배추 심는 방법보다 조금 더 쉽게 무 심는 방법하고 거의 동일하게 심으면 봄동배추는 됩니다. 그렇게 심어갖고 씨앗 뿌려갖고 나중에 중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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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솎아 갖고 이렇게 일자로 싹 만들어 갖고 하면은 예쁘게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봄동배추 심는 방법, 여러분들 내용이 좋았다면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자, 봄동배추 자그마하니 예쁘죠? 네, 이렇게 심으면 참 좋아요. 봄동배추 감사합니다. 안녕.